그렇죠.
또 어떤 데는 좀
그렇죠. 차차 양 선수 자 공박대 바로
예, 이런 말 하기 좀 거시기한데 일부에게 술을 먹이시는 분들도 상당히 많았습니다.
예. 아, 그건 안 돼.
예. 그것도 소가 센 걸 먹어야 되는 게 양주 먹이시는 분도 있어요. 소머리에 이제 소독약으로서 소주를 들어 부으시는 분. 우리 전쟁영화 보면은 소주로 술로 소독하고 뭐 그러잖아요.
아하. 예. 창원.
으아, 저 뭡니까?
그렇죠.
우와.
물껑 들어서 자 던져버리는 강남스타일.
이야, 1톤짜리 소가 뭐 한 1m 떴어요.
그래.
창원 진순오집의 강남스타 결승 진출!